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은 전도서 구 장입니다. 전도서 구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제가 가진 구약성경 구백오십육 면쯤에 있습니다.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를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는지 미움을 받을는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니라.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라. 의인과 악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와 깨끗하지 아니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는 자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모두 일반이니 선인과 죄인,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기를 무서워하는 자가 일반이로다.
전도서 구 장입니다. 전도서 구 장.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이것은 해 아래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
모든 산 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음은 산 개가 죽은 자보다 낫기 때문이니라.
산 자들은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그들이 다신 상을 받지 못하는 것은 그들의 이름이 잊어버린 바 됨이니라.
그들의 사랑과 미움과 시기도 없어진 지 오래이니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 중에서 그들에게 돌아갈 몫은 영원히 없느니라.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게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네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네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니라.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내가 평생에 해 아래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이니라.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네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내가 다시 해 아래서 보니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음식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명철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지식인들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이 아니니 이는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분명히 사람은 자기의 시기도 알지 못하나니 물고기들이 제단의 그물에 걸리고 새들이 올무에 걸림같이 인생들도 재앙의 날에 그들에게 후련히 임하며 거기에 걸리느니라.
내가 또 해 아래에서 지혜를 보고 내가 크게 여긴 것이 이러하니,
곧 작고 인구가 많지 아니한 어떤 성읍에 큰 왕이 와서 그것을 에워싸고 큰 흉벽을 쌓고 치고자 할 때에.
그 성읍 가운데에 가난한 지혜자가 있어서 그의 지혜로 그 성읍을 건진 그것이라. 그러나 그 가난한 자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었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르기를 지혜가 힘보다 나으나 가난한 자의 지혜가 멸시를 받고 그의 말들을 사람들이 듣지 아니한다 하였노라.
조용히 들리는 지혜자들의 말들이 우매한 자들을 다스린 자의 호령보다 나으니라.
지혜가 무기보다 나으니라.
그러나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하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도 거룩한 주일입니다. 예배 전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과 그리고 영상으로 예배에 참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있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삶의 한계 속에서 지혜자로 살아가라입니다. 삶의 한계 속에서 지혜자로 살아가라. 오늘 우리는 전도서 구 장을 통해 인생의 가장 중요한 중요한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왜 의인이 고난을 당하고 악인이 형통한지, 그리고 죽음이라는 피할 수 없는 그 결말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솔로몬은 오늘 본문에서 믿는 자라 할지라도 현실의 삶에서 모든 것을 다 예측하거나 통제할 수 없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불가해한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안에 있다는 사실을 믿고 삶의 무게 앞에 좌절하기보다 지혜로 살아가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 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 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손이라는 것은 절대적인 통제와 보호와 주권을 의미합니다. 결국 우리의 삶 전체는 하나님의 섭리 아래에 있다는 고백에서 시작됩니다. 하지만 이 절 이하에 보면 우리에게는 다소 충격적인 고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라. 의인과 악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와 깨끗하지 아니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한 자에게 일어난 일들이 모든 모두 일반이니 선인과 죄인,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기를 두려 무서워하는 자가 일반이로다 기록합니다. 자, 의인이나 악인이나 선인이나 죄인이나 맹세하는 자나 맹세하지 않는 자나 같은 일이 임한다는 뜻이 담겨 있는데, 이는 공의가 무너진 세상에서 삶의 불확실성을 우리에게 들려주는 말씀입니다. 자, 그렇지만 전도자는 이 사실 앞에서 오히려 지혜로 살아가야 될 이유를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유한함과 그 한계 속에서 어떻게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는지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깨달음을 함께 살펴보고 기도의 제목을 얻고자 합니다. 그 첫째로는 죽음을 기억하며 오늘을 성실히 살아가라 입니다. 죽음을 기억하며 오늘을 성실히 살아가라. 자, 솔로몬은 전도서 구 장에서 인간의 삶과 죽음이라는 아주 중요한 주제를 깊이 있게 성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일 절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의, 하나님이 주시는 그 안전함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 아래 우리의 삶이 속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의인이나 지혜자라 할지라도 삶에서 예상치 못한 불행을 겪고 또 죽음 앞에서는 동일하게 무력할 수밖에 없는 것일까? 그 이유에 대해 앞서 살펴보신 이 절에 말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라 말합니다. 자, 모두에게 동일하게 임하는 것, 그것은 바로 죽음입니다. 의인과 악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않는 자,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지 않는 자 모두가 동일한 삶의 끝, 그 마지막을 맞이하게 됩니다. 솔로몬은 이것을 해 아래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라 삼 절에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행위와 결과에 따라 그 죽음이라는 것은 결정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 앞에서 우리는 낙담해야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솔로몬은 이 죽음의 불가피함을 말한 후에 놀라운 반전의 말씀을 전해줍니다. 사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모든 산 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음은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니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유대 문화 가운데서도 가장 역설적이며 강렬한 표현 가운데 하나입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개라는 것은 가장 비천하고 더러운 동물로 여겨졌습니다. 반면에 사자는 존엄함과 권세의 상징입니다. 자, 그런데 살아있는 개가 죽어, 죽은 사자보다 낫다고 말합니다. 왜 그런가? 살아있는 자에게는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어로 소망은 단순한 바람이나 기대가 아닌 의지를 갖고 행동할 수 있는 기회를 의미합니다. 죽음은 끝이지만 삶은 가능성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삶이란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기회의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하루하루의 삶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 안에서 허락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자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솔로몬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오 절에 보면 산자들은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그들이 다시는 상을 받지 못하는 것은 그들의 이름이 잊어버린 바 됨이니라. 죽은 자 더 이상 아무것도 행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사랑도 미움도 시기도 끝났고 이 세상에서의 몫은 사라지고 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는 자가 아니라 죽음을 기억하며 오늘을 충실하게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죽음을 기억한다는 것은 절망에 빠지기 위함이 아니라 오늘 하루를 더욱 성실히 살아가기 위한 믿음의 태도입니다. 죽음은 인간의 연약함을 비추는 거울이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야 할 이유를 가장 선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죽음을 기억하는 자, 그러나 그 자리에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기회이고 사명의 시간이고 그리고 언젠가가 아닌 지금을 살아가야 될 그때임을 잊지 마시고 오늘도 말씀을 사랑하고 교회를 섬기고 복음, 복음을 전하는 삶을 오늘 지금 바로 실천하시며 살아가는 것이 지혜로운 자의 삶이란 것을 잊지 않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는 기쁨을 누리되 하나님의 선물로 받아들이라입니다. 기쁨을 누리되 하나님의 선물로 받아들이라. 자, 죽음을 언급한 솔로몬은 이제 또 다른 또 다른 또 다른 중요한 의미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죽음을 기억하고도 삶을 진지하게 기쁨으로 살 것을 권면하고 있는데, 자, 칠 절에 솔로몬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주목할 단어가 바로 기쁨으로와 즐거운 마음입니다. 단순한 쾌락이나 감정적인 행복이 아니라 진정한 평안과 기쁨과 만족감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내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다 기록하는데, 마치 구약에서 제사를 받으시는 하나님의 모습처럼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 앞에 드려진 제사가 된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밥을 먹고 포도주를 마시는 일상조차 하나님의 기쁨 안에서 드려진다는 관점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어지는 팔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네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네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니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대 히브리 문항에서 흰 옷과 향기름은 기쁨과 축복 그리고 정결함의 상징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슬픔으로 보내는 것이 아니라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갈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구 절을, 구 절에서 강조하는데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내가 평생에 해 아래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이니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헛되다는 말, 전도서에서 반복되는 아주 중요한 단어이기도 합니다. 삶의 짧음과 이해할 수 없는 불확실성을 담아내는 단어인데, 이 헛된 세월조차도 하나님이 주신 시간이라는 것이 곧 핵심입니다. 짧고 불확실한 인생이기에 더욱 사랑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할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 절은 내 손이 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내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고백하, 고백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주신 이 순간, 그리고 나에게 주신 일, 관계, 직업, 삶의 자리를 소중히 여기며 최선을 다할 것을 뜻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 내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기 때문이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인즉 지금이 유일한 시간이고 지금이 가장 귀한 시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을 감사하며 즐기고 하나님의 선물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보내고 있는 이 순간, 이 시간, 그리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자 선물임을, 삶을 허무하게 만드는 것은 죽음이 아니라 기쁨을 외면하고 감사하지 않는 태도라 할 것입니다. 오늘이는, 오늘이라는 이 작은 하루를 거룩한 잔치처럼 기쁜 마음으로 살아가는 지혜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삶의 방식임을 잊지 마시고 오늘도 그 기쁨을 누리며 살아내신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는 지혜는 연약해 보이지만 세상을 살리는 힘이 됩니다. 지혜는 연약해 보이지만 세상을 살리는 힘이 됩니다. 세상은 언제나 힘과 속도, 숫자와 명성을 따져 성공을 판단합니다. 빠른 자가 이기고 강한 자가 이기고 똑똑한 자가 세상을 지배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솔로몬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그 기준이 언제나 그렇게 적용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다시 해 아래서 보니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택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음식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명철자들이라고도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지식인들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이 아니니 이는 시기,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기록합니다. 여기서 해 아래라는 것, 우리 앞서 살펴본 대로 전도서 전체의 관점을 꿰뚫는 구절이기도 합니다. 이 말은 인간의 한계 속에서 보는 시선과 관점입니다. 노력은 헛되지 않지만 모든 것을 결정짓는 최종 권한은 하나님께 있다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십삼 절 이하에서 인상적인 하나의 예화를 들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 곧 작고 인구가 많지 아니한 어떤 성읍에 큰 왕이 와서 그것을 에워싸고 큰 흉벽을 쌓고 치고자 할 때에 그 성읍 가운데 가난한 지혜자가 있어서 그의 지혜로 그 성읍을 건진 것 그것이라. 그러나 그 가난한 자를 기억한 사람이 없었도다 기록합니다. 자, 성읍은 작고 왕은 크고 흉벽은 강합니다. 자, 그런데 그 무서운 전쟁을 단 한 사람의 지혜자가 막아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사람들은 그 지혜자를 기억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언제나 지혜보다 권력, 명예와 힘을 더 기억하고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십육 절 이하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르기를 지혜가 힘보다 나으나 가난한 자의 지혜가 멸시를 받고 그의 말들을 사람들이 듣지 아니한다 하였노라. 조용히 들리는 지혜자의 말들이 우매한 자들을 다스린 자의 호령보다 나으니라 말합니다. 세상은 크고 소란한 소리 따르지만 하나님은 조용한 지혜 소리를 통해 세상을 이끌고 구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역사 속에서도 이러, 이것, 이러한 현상을 볼 때가 있습니다. 한마디의 지혜로운 중재가 때론 전쟁을 막기도 하고, 한 사람의 양심적인 행동이 수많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한 사람의 지혜가 가정과 공동체와 교회를 살리는 힘이 될 때가 있습니다. 지혜는 겉보기에 분명 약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 그 안에는 하나님이 담아두신 놀란 능력과 힘이 있습니다. 이 시대는 외형의 화려함과 강함을 높이지만 하나님은 오늘도 작고 조용한 지혜의 사람들을 통해 세상을 이끌고 계십니다. 우리의 말이 때로는 조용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지혜가 많은 자들에게 때로는 드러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 우리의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며 이 시대를 끌어간다는 사실을, 지혜는 세상을 살리는 하나님의 또 다른 방식이고, 오늘은, 오늘 우리는 그 지혜로운 그리스도인으로 부름받았음을 잊지 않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지혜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비춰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죽음을 기억하며 오늘 성실히 살아가게 하시고 주어진 삶을 기쁨으로 누리되 모든 것을 주신 주님을 경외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보기에 연약해 보여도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말하고 행동하며 이 시대를 살리는 지혜로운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